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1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바울은 이 글 서두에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받은 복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을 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예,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령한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어떤 복을 받았길래 이렇게 사도 바울이 신령한 복을 받았다 말하는 것일까요? 예, 예수 믿고 부자가 되었나요? 예수 믿고 성공했나요? 예수 믿고 건강해졌나요? 네, 그런 복도 받을 수 있습니다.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보다 본질적인 복에 대해서 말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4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보실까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이게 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죄로 인해 타락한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받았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믿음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복 받으셨지요? 예, 복 받은 것입니다. 그 어떤 복보다도 가장 큰 복을 받은 거예요. 이 믿음이 분명했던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에베소 교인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도 바울이 에베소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자, 그런데요, 에베소는 어떤 곳이었느냐? 당시 에베소는요, 소아시아라고 하는 지방에 속해 있었는데, 소아시아의 명목상의 수도는 버가모라는 곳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동양과 서양이 만나는, 육지와 바다가 만나는 교통 요지에 있었던 에베소가 이 소아시아 지역의 문화와 경제와 종교의 실질적인 중심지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 경제적인, 상업적인 종교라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어요. 에베소가 주신으로 섬기고 있었던 신이 있었습니다. 아데미라고 성경에 나오는 우리가 흔히 아프로디테라고 하는 여신을, 아르테미스라고 하는 여신을 섬기고 있었는데요. 이 아르테미스 여신을 섬겼던 에베소는요, 상업적인 종교적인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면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은장색 상인이 나오잖아요. 공업인이라고 해야 되는지 은으로 아데미 여신상을 만들어 가지고요, 그 신전에 오는 관광객들에게 팔아서 막대한 이익을 얻고 있었던 사람들이 에베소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사람들은 이렇게 자기들에게 막대한 이익을 가져다주는 아데미 여신을 위해서 엄청난 규모의 신전을 짓게 됩니다. 그 신전이 얼마나 크고 웅장했던지 그리스 아테네의 아크로폴리스라고 하는 곳에 세계적으로 유명한 파르테논 신전이잖아요. 그런데 그 파르테논 신전보다 거의 2배가 될 만큼 컸다고 합니다. 높이도 거의 2배, 규모도 거의 2배가 될 만큼 컸다고 그래요. 길이가요 137m, 높이가요 18m. 이때 당시로서는 가장 큰 건물 중에 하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대 여성들의 꿈 중에 하나가 에베소에 한번 가보면 좋겠다, 이게 꿈이었다고 그러네요. 내가 에베소에 가서 아데미 신전에 가서 한번 그 관광도 하고 좀 그랬으면 좋겠다. 그게 고대 여성들의 꿈이었다고 그래요. 이 아데미 신전이 이렇게 규모가 컸기 때문에 고대 사람들이 지은 세계적인 뭐 여러 가지 대단한 건축물들이 있지 않습니까? 세계 7대 불가사의다 뭐 이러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에베소에 있었다는 거예요. 아데미 신전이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에베소 도시는 당시에 세계적으로 손에 꼽을 만큼 번성하고 부유했던 곳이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세계적인 랜드마크라고 하지요. 아데미 신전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에베소 사람들은 그야말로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사람들은 자기 자신들을 뭐라고 불렀느냐? 아데미 신전의 신전지기다. 자기들을 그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데미 신의 신전지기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바울이 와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자 이 에베소 사람들이 데모를 일으킵니다. 폭동을 일으켜요. 그때 뭐라고 말하느냐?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서 폭동을 일으켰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19장의 말씀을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2시간이나 하더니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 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나오지요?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느냐. 이게 그들의 자부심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자부심에 도취되어 살고 있었던 에베소 사람들이 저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곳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고 따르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어려운 일이었겠습니까? 세상적인 자부심으로 꽉 차 있는 사람들이었거든요. 세계 7대 불가사의를 보유하고 있는 도시 사람들이었거든요. 돈이 많았거든요. 아데미 신의 신전지기라고 하는 자부심으로 차고 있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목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주님이라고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사도 바울에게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들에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데미 여신을 찬양하는 아데미 신전의 신전지기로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 진짜 복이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5절 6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영광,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예, 그들은 세상의 자부심을 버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이 복을 분명히 믿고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믿음이 분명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복을 누리시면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가끔 목회를 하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정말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수님을 믿었는데 복을 받지 못했다고. 나는 예수님을 믿었는데 늘 이렇게 어렵게 살아간다고 복을 받지 못했다고. 그러면 정말 얼마나 안타깝고 얼마나 답답한지 몰라요. 왜요? 왜 복을 받지 못하셨어요? 복을 받았지요. 근데 그분이 말하는 복은요, 어떤 복이에요? 세상적인 복이더라고요. 예수 믿고 부자가 되기를 바랬는데, 예수 믿고 건강하기를 바랬는데, 예수 믿고 성공하기를 바랬는데, 아우, 예수님을 믿었는데도 부자가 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돈이 없다는 거예요. 복을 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깝고 얼마나 답답한지요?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의 형통함을 부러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백성이 되었다는 이 복을 받으시고 믿으시고 누리셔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 돌려드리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